보실 말씀은 호세아 성경 9장입니다. 9장 1절부터 17절까지인데 4절까지 읽고 그리고 마지막 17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호세아 성경 9장 1절입니다. <clears throat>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clears throat> 다시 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그들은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포도주를 부어드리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의 재물은 애곡하는 자의 떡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자는 더러워지나니 그들의 떡은 자기의 먹기에만 소용될 뿐이라 여호와의 집에 드릴 것이 아님이니라. 17절입니다. 그들이 듣지 아니함으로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리니 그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 떠도는 자가 되리라. 아멘. 호세아 성경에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심판을 받습니다. 오늘 읽지 않은 중간 부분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환난과 징계를 하시는 부분들이 쭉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심판을 받는 이유가 오늘 여러분 마지막 절에 보신 것처럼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라고 결론을 내려줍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을 등지고 버렸을 때 하나님이 그들을 징계하셨습니다. 근데 그들의 그 징계 모습이 <clears throat> 여러분 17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으므로 그들이 어떻게 되냐면 결론이 떠도는 자가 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신자들 가운데 <clears throat> 떠도는 분들이 많아요. 오늘 호세아 시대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떠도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교회 밖에서도 <clears throat> 떠도는 소위 자기가 기독교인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그렇게 떠돌아다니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목회를 하면서 성도들을 만나보면 분명히 강단은요, 이 강단은 하나님이 목회자를 통해서 그 교회, 그 성도에게 필요한 말씀을 주시거든요. 목회자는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이 왜 이런 식으로 이때 이렇게 말씀하시는지 사실 목회자는 몰라요. 그냥 준비한 말씀을 설교를 하는데, 강단은 분명히 그 성도에게, 그 교회에게 여호와의 말씀을 들려줬을 거예요. 그런데 교회 안에서 떠도는 백성이나 교회를 떠난 백성들이 떠도는 이유는 그 강단에서 설교됐던 강단의 말씀을 오늘 호세아 시대 백성들처럼 듣기 싫어했어요. 그러니까 듣지 않으니까 결국은 떠나고 떠돌아다니는 인생이 되는 거죠. 정착을 못하는 거예요, 한 곳에. 새가족부를 오랫동안 감당하면서 만났던 사람 중에 10명 중에 7명 정도는 이미 교회를 다녔던 분들이에요. 요즘은 교회를 새로 오시는 분들보다 여기 갔다 저기 갔다 많은 교회를 다니다가 하나의 교회에 정착하는 분들이 꽤 있는데, 건강하게 이제 교회를 옮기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간혹 건강하지 못하게 교회를 옮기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분들을 가만히 보면 저한테 와서 하는 말이 뭐냐면, 그 교회 담임 목사가 설교가 이상하다. <laughs> 그 설교가 듣기 싫다. 그래서 나왔다 라고 말해요. 그래서 제가 여쭤봐요. 뭐가 그렇게 듣기 싫었어요? 하면 자기에 대해서, 자기 인생에 대해서, 자기가 걸어왔던 인생에 대해서 되게 부정하는 말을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강단을 통해서 이미 그 인생을 향해서 말씀하셨는데 그게 듣기 싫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듣기 싫으면 나가잖아요. 그러면 떠돌아다니는 인생으로 추락하고 전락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딱 그 모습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떠돌이 인생이 되고 바벨론 포로, 다양한 나라의 지배를 받는 민족으로 전락하고 말았는데, 오늘 성경에 보면 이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던 이유는 우리가 호세아 성경 1장부터 쭉 봤지만 결국 풍요와 부, 돈이라고 하는 바알을 숭배했기 때문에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풍요인데 그것이 바알이 줬다라고 믿었던 사람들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현재 하나님 말씀도 듣지 않고 바알이 주는 것 때문에 기뻐해요. 여러분은 1절에 보시면 이 사람들이 기뻐 뛰논다라는 표현을 하거든요. 기뻐 뛰놀아요. 이 모습은 여러분 마치 뭐와 똑같은 것을 연상하시면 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늦게 내려오니까 금송아지 만들고 막 춤추면서 뛰놀았던, 좋아서 흥분했던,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말했던 그 모습과 똑같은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길 때 나타났던 특징이 뭐냐면 기뻐 뛰며 날뛰는 거예요. 근데 오늘 성경에 그 바알이라고 하는 풍요의 신이 주었던 그 내용을 가지고 이 하나님이 뭐라고 딱 지적을 하냐면, 너희들은 음행의 값을 기뻐하고 즐거워했다라고 말해요. 여러분 1절을 다시 한번 보실까요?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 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했다라고 말해요. <clears throat> 자, 여러분, 타작 마당은 수확이 돼서 한마디로 돈이 벌려지는 거예요. 타작이 많이 된다라는 건 지금으로 말하면 여러분에게 피부에 와닿게 설명드리면 여러분 통장에 돈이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내 사업이 계속 번창하는 거예요. 손님도, 내가 만나는 고객도, 내가 상대하는 모든 것들이 다 돈이 돼서 나에게 들어오는데 하나님이 뭐라 그러시냐면 이방 사람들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고 말해요. 근데 이방 사람들처럼 그 바알이 준 풍요 때문에 기뻐하는 그들에게 뭐라고 딱 지적하냐면 음행의 값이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절대 기뻐하지 않는 값을 보고 결과물을 보고 기뻐하는 거죠. 여러분, 신앙인들 가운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저한테 와서 목사님, 이번에 이런 사업을 했고 이런 아이템을 가지고 이런 일을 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번에 십일조를 얼마를 더 냈어요. 감사헌금을 더 했어요 라고 말해요. 그래서 이제 궁금하잖아요. 그러면 집사님, 장로님, 권사님 도대체 뭐를 이렇게 하셨길래 돈을 이번에 이렇게 많이 모으셨어요 하면은 땅을 투자했는데 또는 건물을 뭐 샀는데 거기에 되게 이제 속임수로 해서 돈을 더 많이 받은 거예요. 시세보다 훨씬 더 많이 불러서 더 많이 받은 거예요. 근데 그분은 저한테 와서 뭐라 그러시냐면 하나님의 은혜로 돈을 많이 벌었대요. 진짜 미안한데 멍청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모르는 거죠. 돈이 많이 벌렸는데 그 많이 벌린 것을 기뻐하는 거예요. 그것이 거짓되고 잘못된 그 돈을 벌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믿고 있는 거예요. 오늘 바알을 숭배했던 이 이스라엘 백성과 똑같은 거예요. 내가 누리고 있는 부요와 풍요가 결국은 하나님이 줬다고 호세아 성경에서 계속 말씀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알이 줬다라고 믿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기뻐 뛰지 말라라고 말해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물질을 벌어가는 과정들이 정직해야 되고 올바라야 되고 하나님이 주시기에 합당한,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고백할 정도로 내가 인생 앞에 특별히 일하는 그 일 앞에 바르게 살아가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내가 올바르게 벌지 않은 돈에 대해서는 음행의 값이라고 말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더 많은 타작마당에 곡식가루가 쌓여가는 걸 원했어요. 마치 오늘날 우리의 모습과 너무 닮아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탓할 것도 없다라는 거죠. 그들의 그 타작마당에 곡식이 늘어가는 모습은 우리가 내 통장에 내 집값이 올라가고 증가되는 것을 기뻐하는 모습과 매우 비슷해요. 근데 그 이면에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돈이라면 그것은 기뻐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그 돈에 대해서 하나님이 받지 않겠다라는 말씀을 하시거든요. 여러분 4절을 보시겠어요? 4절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그들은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 드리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할 것이라. 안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들의 제물은 애곡하는 자의 떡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자는 더러워지나니. 여기가 중요합니다. 그들의 떡은 자기의 먹기에만 소용될 뿐이라 여호와의 집에 드릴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합니다. 떡을 많이 준비한 거예요. 떡을 많이 준비했는데 그 떡은 자기를 위한 떡이지 하나님께 드릴 떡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이 분명히 하신 거예요. 부유와 풍요가 아무리 너희 손에 있을지라도 그 떡은 너를 위한 떡이었지 하나님을 위한 떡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뭐래요? 그 떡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없다라고 딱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신자들 가운데 자기를 위해서 자기가 먹는 떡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떡이라고 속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떡은요, 오늘 본문을 잘 보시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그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서 바알을 섬기면서 세상을 섬기면서 세상의 방식과 방법을 따라서 돈을 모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떡은 결국 나를 위한 떡이었거든요. 나를 위한 떡인데 뭐라고 말해요? 교회 와서는 하나님이 주신 떡이다, 하나님이 주셨을 것 같은 떡이다 라고 혼자 착각하면서 살아갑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자기만 먹으려고 떡을 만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만든 떡, 나 먹고자 하는 떡인 거죠. 자, 봉사를 1년 동안 열심히 해요. 헌신도 많이 하고 십일조도 엄청 많이 해요. 헌금도 많이 해요. 나름대로 뭔가 많이 했어요. 근데 그거 전부 다 내 떡인 거죠. <laughs> 하나님 떡이 아닌, 하나님과 상관없는 떡인 거죠.
수십 년 동안 장로가 대표 기도를 막 그럴듯하게 해요. 근데 그 그럴듯한 기도는 다 자기의 영광을 위한 떡일 뿐인 거죠. 하나님 앞에 진솔한 떡도 아닌 거죠. 어떻게 하냐? 그 장로가 밖에 나가서 술, 담배 피거든요. 할 짓 다 하고 다니면서 교회 와서는 아주 거룩한 척을 하고 대표 기도를 하고 있으니 그 떡이, 그 대표 기도하는 그 떡이 하나님이 받을 만한 떡이 아닌 거죠. 권사들, 집사들 교회 와서 무슨 떡 자랑해요? <laughs> 사위, 며느리, 자식 자랑, 그런 온갖 것들을 다 자랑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뭐래요? 다 자기 떡이면서 하나님이 주신 떡이라고 말하고 있다고요. 여러분, 목회자들이요, 심방을 가고 가정방문을 가면 온갖 이야기를 다 듣거든요. 근데 그 온갖 이야기의 거의 90%가 자기 자랑이에요. 자기 자랑. 집안 자랑, 자식 자랑, 돈 자랑, 집 자랑, 땅 자랑, 다 자기 자랑하는 거예요. 기도 제목도 다 그래요. 어떻게든 떡 더 먹고 싶은 거죠. 자기 떡을 위해서. 제가 가정방문을 다니면서 목사님 이번에 교회에 1,000만 원을 1억을 헌금하기 위해서 제가 적금 붓고 있어요 라는 분은 <laughs> 찾아본 적이 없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목사님 저 이렇게 지금 헌금을 준비하고 있어요 하는 분은 없더라고요. 다 내 떡이지. 내 떡을 위해서 살아가는 인생들 뿐이지 하나님을 위해서는 하지 않아요. 이런 분은 만나본 적이 있어요. 아프리카에서 매우 어렵게 선교하는 선교사님들 부부를 위해서 부부가 이제 두 명이 다 이렇게 직장을 다니는 분들이었는데 몇 년을 작정하고 월급에서 몇 퍼센트를 떼어서 11조는 다 빼고 몇 퍼센트를 떼어서 3년인가 4년을 적금을 붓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 적금을 다 모은 다음에 결국 아프리카를 보냈고, 그 아프리카를 보낸 그것이 그 아프리카의 의료시설 만든, 그 의료시설도 여러분 뭐 거창한 게 아니에요. 우리로 치면 뭐 주사기 몇 개 이런 거잖아. 뭐 휠체어 몇 개 정도 이런 거 기증하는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워낙 이제 많으니까 돈 들어갈 때가. 근데 그 부부는 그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돈을 준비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떡 많다고 너무 기뻐하지 마십시오. 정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떡으로 기뻐한다면 그 떡을, 자, 여러분이 만약에 떡을 100개를 얻었잖아요. 근데 그 100개를 얻은 떡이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떡이다, 바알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나에게 떡이라면 그 중에 50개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그게 정말로 내 안에 있는 믿음이라는 거죠. 이건 정말 하나님이 주신 떡이다, 내 떡이 아니다, 내 떡일 수가 없다라는 사람은 하나님께 물질이 아닌 그 어떤 걸 드리고도 그 입으로 내가 11조를 얼마 했네, 헌금을 얼마 했네, 봉사를 얼마 했네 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입술 가운데 우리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여러분 입속에서 목사님, 제가 이번에 몇 년을 교사했어요. 몇 년을 찬양대로 헌신했어요. 그동안 십일조를 얼마를 냈어요. 헌금을 얼마를 냈어요. 이런 말들 하나님 앞에 여러분 우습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말을 듣고 싶지 않아요. 그 말은 곧 뭔지 알아요? 목사님 다 제 떡이었어요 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은 말없이 그냥 평생을 묵묵하게 내 것이 아닌 것을 드림으로 인정했던 한글도 모르는 권사님, 장로님들 통해서 역사하세요. 오늘도 여러분 떡 만들어 가지 마십시오. 또한 그렇게 내 떡을 자꾸 만들려고 하는 근본 출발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예요. 강단은 새벽이 됐든 수요, 금요 성령 집회가 되든 주일이 됐든 여러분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셨을 거예요. 내가 그 말씀을 듣기 불편하고 듣기 싫고 안 들었을 뿐이지 하나님은 목회자를 통해서 강단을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하셨을 거예요. 내가 안 들었을 뿐이에요. 안 듣다 보니 결과적으로 뭐예요? 내 떡 만들어 놓고 나 먹을 떡 만들어 놓고 기뻐 날뛰면서 사람들 앞에는 하나님이 주신 것처럼 위장하고 포장해서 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정말로 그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떡이라고 고백한다면 100개 중에 내가 10개 갖고 90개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면 그 사람 진짜 크리스찬입니다. 근데 그게 안 되죠. 제가 그런 분을 만나보질 못했어요. 쉽지 않거든요. 보통 믿음과 보통의 신앙 아니면 다 내 떡을 위해서 살아가는 시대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떡을 위해서 살아가십시오. 나 먹을 떡 만들기 위해서 아둥바둥 되는 하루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이 하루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실 떡을 허락하신 날이라는 믿음으로 살아가시면 오늘 하루의 수입이 많아도 적어도 그건 하나님이 주신 떡인 거예요. 내가 만든 떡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떡이기 때문에 10개 중에 9을 달라 하셔도 9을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신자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듣지 않으면 떠돌아다닙니다. 정착하지 못하고 여기저기 영적으로 방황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어서 내 떡 만들지 않고 하나님의 떡으로 온전하게 인정하고 드릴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우 타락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모습은 곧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의 모습과 너무나 닮아 있습니다. 하나님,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보다 지금 우리는 더 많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싫어합니다. 아니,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줘도 내가 편한 방식대로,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고 적용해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재단하고 내 마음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 그 말씀이 들려지지 않고 듣기 싫으면 교회를 떠나고 교회를 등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강단은 끊임없이 성도들에게 교회를 향하여 말씀을 전파했습니다. 하지만 듣지 않는 회중들, 또 올바르게 말씀을 전하지 않는 목회자들 때문에 한국교회가 성도들이 온갖 떡을 만들어 놓고 세상의 방법으로 떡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 받지도 못할 떡을 만들어 놓고 주님이 주셨다라고 자랑하는, 사람들 앞에는 거룩한 척, 믿음이 있는 척 그렇게 말하고 다닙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떡을 만들어가는 하루라는 사실을 고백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도들이 입술 가운데 마음속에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의 헌신을 했다, 내가 20년 교사했다, 30년 찬양 헌신했다, 내가 11조를 얼마 했다, 헌금을 얼마 했다, 하나님 앞에 무슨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몇 년을 헌신하고 얼마의 헌금을 한 그 액수와 횟수를 보신다면 하나님은 오늘도 오늘 지금 당장 예수 믿는 사람들은 존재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항상 무르익은 사람들, 오랫동안 신앙생활한 사람들만이 몇 년 얼마를 했다라고 하나님 앞에 보증수표처럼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당신의 백성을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의 물질을 그렇게 바라보지 않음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내 떡이 아님을 고백한 하루가 되게 하시고, 내가 나를 위하여 만들어가는 떡이 아닌 하나님이 주신 떡, 세상 방법으로 만들고 바알을 숭배하면서 만들어낸 떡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만들어주신 그 떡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하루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열을 만든 그 떡 중에 아홉을 달라고 말씀하실 때 아홉을 드릴 수 없다라는 건 그 떡이 내 떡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떡이었다면 아홉이 아닌 열도 다 드릴 수 있을 텐데, 많은 크리스찬들이 자기 떡이라고 착각하고 자기 떡인 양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 물질을 모아도 헌금을 해도 교회 봉사를 해도 내 떡이 아닙니다. 하나님, 내 돈이 아닙니다. 내 가정이 아닙니다. 내 일터와 내 회사가 아닙니다를 고백할 줄 아는 성숙한 크리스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눈이 너무 많이 왔습니다. 눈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당했고 또한 오늘도 눈이 계속 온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 어느 곳에 있든지 안전하게 출퇴근 붙들어 주시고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대설 가운데 온 나라가 어려움 가운데 있사오니 주께서 안전하게 다시 한번 지켜주시고, 특별히 우리 성도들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도록 하나님 돌봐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